여행 경력 두 달, 초보 집시 부부가 떴다.
아이고, 금방 길을 잘 치다 보면 잘못될 뻔 맞네.
아, 그렇게 초보티를 내고 그래? 아?
바다야, 내가 왔다.
기쁨도 잠시.
어디서 그만.
예측 불허 상황에 실수 연속입니다.
유치원 딱지 막 뛰고 이제 초등학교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얼마 되지 않았어요. 아, 시원하다.
사십 년 희노애락이 깃든 세탁소를 접고 과감하게 여행을 감행한 부부.
오, 벌써.
우와.
그리고 차마 하지 못했던 이야기.
얼마나 힘드냐면 자식 잃은 마음이요. 뼈 마디마디가 너무 저리고 아파요.
이제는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뒤늦게 가슴 뛰는 여정에 나선 초보 집시 부부의 이유 있는 여행 시작합니다. 서해안 도로를 시원하게 달리는 오늘의 집시카.
이야, 오늘 참 날씨 기가 막히네. 공기도 좋고 꼭 우리 반겨주는 것 같으네. 사십 년 동안 묶여있다가 고삐 풀린 망아지들처럼 이렇게 그냥. <laughs> 갑시다.
설레임이 있어 더 즐거운 여행길.
예.
사십 년 만에 외출에 나선 초보 집시 부부의 차가 신나게 달려갑니다. 머물 곳을 찾기 위해 마을로 들어선 집시카.
좋은 자리가 있을까?
있어야지. 그 아저씨 있네.
어. 세워서 여쭤봐요.
응. 아저씨, 말씀 물을게요.
예, 예.
좀 하루 종일 자고 할 만한 데 없을까요?
그래요.
예?
하루 종일 자고 할 만한 데가 없어요?
어, 다른 거 캠핑장 말고 여기 저 장산포 해수욕장쯤 가면 있을 거야, 아마. 바다 해변이 이 지면이 넓고 모래가 좋고 완만해가지고, 예, 가족 단위 오는 데 아주
완만해, 완만해서.
예,
예.
최적지예요.
예, 그래서,
예.
좋은 하루 되세요.
예, 고맙습니다. 자, 출발해 봅시다.
예. 얼른 가야 돼.
예. 예.
점심도 못 먹고 나중에 어디 가서 점심 해 먹어야 되겠네.
갑시다.
여기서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? 그죠?
예.
오늘의 목적지는 장산포 해수욕장으로 결정됐습니다.
열에
없이 가도 돼.
예. 또 잘못 들어왔나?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내비 아가씨 말을 무시하고 당신이 자꾸 그렇게 저기 했어.
우회전 길이 없으니까, 내 길이 없으니까 그런
아이 사람아, 내비가 자꾸 우회전 해라 그러는데 없다고만 하면은 아까 저 소로 소로길 하나 지나버렸잖아.
들어갈 길, 조그마한 동네 길.
그래, 잘 가고 있는 건지 어쩌, 어쩐 건지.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불길한 예감이 드는 건 저뿐만인가요? 그 사이 또 다른 길로 들어서는 집시카.
오, 이렇게 많이 들어가야 되나? 우와. 여기서 그냥 이렇게 세워보죠. 잠깐, 잠깐, 그만 내려가 봐.
그런데 갑자기 차가 멈춰서는데요.
안 돼, 모래밭이야, 이거.
모래밭이라 저길 내가 보고 올게.
예, 그러니까 여기서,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차를 대야 될 것 같다, 그래.
정말로 골치 아프네.
정말 빠졌어.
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?
어, 됐어, 그만. 아, 무서워. <laughs> 그래.
저런, 모래에 바퀴가 빠졌네요. 안간힘을 쓸수록 더 빠지는 바퀴.
어, 내가 상황을 좀 봐볼게. 너무 많이 빠졌어. 그만해. 뒷바퀴가 완전히 빠졌어.
큰일 났네.
큰일 났네, 이거. 어떡하지? 여기가 더 빠져버렸네. 뒷바퀴가.
생각보다 깊게 빠진 뒷바퀴. 급한 마음에 남편이 챙겨둔 건 야전삽인데요.
그거 갖고 돼요?
예?
삽으로 모래를 파내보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
아, 깊이 빠졌네.
이게 해결이 되나, 이게? 저는 여기서 안 내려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첫 일이죠. 한 번도 없었어요, 이런 일. 많이 빠졌어.
하, 이 난감한 상황을 어떡하죠?
많이 빠졌어. 여기서 내려오는데 그만 갔으면 좋겠다 소리가 이만큼 그만 가자고 해서 이만큼 올라오는데 또 잔소리 날까 봐서.
돌발 상황에 결국 제작진까지 나섰는데요. 밧줄을 연결해 끌어내 보는데요. 우와, 드디어 빠졌네요. 아이고, 지켜보는 저도 심령감수였습니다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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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아, 이건 걷어놔야 돼.
걷어.
보등씨,
우리 이게 처음 경험이야. 이런 경험 한 번도 없었는데.
그래요, 이제 앞으로 더 조심합시다.
예. 예, 예, 그래요.
예, 예.
예.
그래, 얼른 타세요, 얼른.
애썼어요.
예.
두 분 정말 애쓰셨네요. 우리네 인생처럼 한 치 앞을 알 수 없는 게 바로 여행. 그래서 더 기대가 큰 법인데요.